자연에 비해서 어떤 사물들이 굉장히 작게 표현이 된 것은 아무리 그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이룩하고 구축을 해도 자연 속에서는 그냥 작은 미물일 수밖에 없고, 우리는 결국 자연의 품 안에서 깊은 편안함 휴식들을 느낄 수 있지 않나. 저는 자연과 어우러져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작은 정원 안에 표현하는 채색화 작가 서지영입니다. 저에게는 새롭고 낯선 것에 대한 어떤 두려움들이 있거든요. 어, 관람자들이 봤을 때 보는 사람의 입장에서 아, 이거는 조금 굉장히 낯설고 억지스럽다 이런 느낌을 주고 싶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어, 제 자신이 항상 경험했던 거, 내가 좋게 느꼈던 거, 내가 편안함, 편안함을 가졌던 그런 일상의 사물들을 많이 취합을 해서 그림의 소재로 쓰고 있어요. 제 이제 그림을 보면 자연과 사물이 이렇게 같이 한 화면에 이제, 어, 공존해 있는데, 보면은 작은 풀들이 그냥 우리가 앉아있는 어떤 테이블이나 의자 이런 것들보다 굉장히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거든요. 아무리 그 사람들이 많은 것들을 이룩하고 구축을 해도 자연 속에서는 그냥 작은 미물일 수밖에 없고, 우리는 결국 자연의 품 안에서 깊은 편안함 휴식들을 느낄 수 있지 않나. 그 제가 이제 미술관에 있다 보니까 작품을 관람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. 질문도 많이 받고요. 대부분 뭐 제, 질문하는 게 뭐 재료는 어, 재료는 뭘 썼어요? 이거는 뭘 뜻하는 거예요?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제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그런 어떤 단편적인 모습을 바라보기보다는 이 작가가 이 그림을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싶은지, 제 그림을 바라볼 때도 어떤 감정이라든가 그 작가의 어떤 히스토리를 그 안에서 저의 모습을 좀 봐줬으면, 예, 그런 바람이요.